최고위원 서왕진입니다. 2025년 1월 대한민국은 여전히 헌법과 반헌법 간 치열한 투쟁의 시간입니다. 지금 애국과 정의를 구분하는 질문은 단순합니다. 12.3 비상계엄이 헌법을 부정하고 민주적 기본 질서를 파괴한 내란 행위인가? 12.3 비상계엄의 위헌성과 불법성을 헌재와 사법체계를 통해 판정하고 단죄하는 것이 가장 시급하고 정당한 일인가? 이 질문에 반드시 답해야 할 위치에 있는 자가 질문의 본질을 호도하거나 답을 회피한다면 그는 내란의 동조자이자 대한민국의 위기를 더욱 가속화시키는 자입니다. 시급하고 정당한 헌재와 사법 절차를 부정하거나 지연시킬 의도로 행동하는 자 역시 내란의 동조자이자 대한민국을 파괴하는 자입니다. 국민의힘이 그 선봉에 있습니다. 윤석열을 아웃소싱해 대통령으로 만들고 2년 반 이상 대한민국을 총체적 위기 상태로 만든 엉터리 대통령을 온갖 수단을 동원해 방어했습니다. 윤석열이 결국 반헌법적인 12.3 비상계엄 사태로 그 반국가적 본질의 끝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은 내란 수계를 지키겠다며 한남동으로 몰려갔습니다. 내란 특검을 부결시켜 정상적인 사법 절차의 진행을 차단합니다. 위헌정당 해산 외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는 집단입니다. 최상목 권한대행도 그 대열에 있습니다. 정상적인 사법 질서가 특정 국가기관에 의해 부정당하고 있는 국가 질서의 총체적 혼돈 상황을 종식할 권한과 책임이 있는 자가 어떤 경우에도 정부기관 간 물리적 충돌 등 불상사가 절대 없도록 만전을 기해달라는 유체이탈식 발언이나 하고 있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은 마땅히 실행해야 할 권한과 책임을 다하지 않음으로써 내란 상황과 정치적 불확실성을 지속시키고 결국 대한민국 경제를 파국적 위기로 몰아가는 주범이 다름 아닌 본인 자신이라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경호처는 어느새 사법부와 헌재보다 상위에 있는 기관이 되었습니다. 내란죄의 경우 형사상 소추가 가능하도록 한 헌법도 무시하고 내란죄에 대한 수사 등 사법적 절차의 진행 여부도 경호처가 최종 판단 권한이 있는 것처럼 행동하고 있습니다. 본인을 행정부의 수반이 아닌 행정, 입법, 사법 시스템의 상위에 위치한 군주로 인식하는 비정상적인 대통령을 경호하면 그렇게 해도 되는 겁니까? 경호처장은 애꿎은 수백 명의 경호처 공무원들을 특수공무집행 방해범으로 몰아넣지 말고 정신 차려야 합니다. 민주당에도 한 말씀 드립니다. 지금 내란 동조 세력이 현 상황의 본질을 호도하는 수단으로 국민들에게 민주당 집권과 이재명 대통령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의도가 분명한 잘못된 질문입니다. 지금은 국민들이 헌법과 반헌법에 대한 판정과 정상적인 사법질서의 이행에 대해 판단하고 행동하는 시간입니다. 이러한 상황인식에 한치의 흔들림이 없도록 민주당이 독점하고 독주하려 한다는 오해를 불식하고 앞장서서 다른 야당과 시민사회 그리고 빛의 혁명의 광장에서 엄동설한에도 꿋꿋이 버티고 있는 애국 시민들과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